민수기 이십육 장 이 차 인구조사입니다. 제가 오늘 많이, 오늘, 어, 여기 참 많이 봤는데, 오늘 슬로브핫의 <laughs> 가문의 예, 그 족보를 좀 연구한다 시간을 많이 들였는데 결국 이제 해결을 했고요. 자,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제 이 차 인구조사를 하는데, 나중에 보면은 일 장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인구 조사부터 시작했죠.
인구, 예, 인구조사부터 시작을 하죠. 자, 어제는 뭐지, 지금 저 오늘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은, 아, 자, 일 절 한번, 일 절만 한번 읽어보세요.
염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자, 염병 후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염병 이 일이 상당히 큰 일이었다.
네.
아, 이게 어째?
염병 때 사람이 많이 죽었다는 걸 또 의미하고 있는
예.
네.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죽은 사람 죽은 거예요. 청소가 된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기 지금 이 민수기 전체를 보면은 재밌는 게 뭐냐면은 이 백성들이 여기 불평 나오죠.
네.
아론 비방 나오죠. 그래서 이제 가나안 정탐해 가지고 다 망하잖아요.
네.
<laughs> 아, 그래가지고 다시 이제 제사 규례가 또 나오죠.
또 제사.
그리고, 그리고 또 고라의 자손 또 반역하죠.
네.
그러나 레위인의 직무가 나오고, 이거 보면은 뭡니까 이거? 다시 뭔가 일이 있고 나면은 제사나 언약을 다시 새롭게 하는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이 차 인구조사를 이제 여기 있잖아요. 연병, 연병이 이제 이만 삼, 이만 사천 명 죽었다 했잖아요.
음. 네, 이만.
이만 사천 명 죽고 난 다시 인구조사를 하고 난 다음에 지금 이십칠 장에서는 슬로브핫 딸들 상속 이야기 나오는데, 자, 이 또 절, 절기 이야기하고 나팔절, 속죄일, 서원규례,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이제 민수기가 아, 이렇게 기록이 돼 있다라는 거 아시고 한번 오늘 뭐 좀 긴데요. 지루한데 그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이십 세 이상으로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하시니,
음, 음, 음. 자, 여기서 일 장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 장에도 똑같이 나오죠. 이, 이제, 그죠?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어. 자, 이거 그렇게 나오죠. 지금 이제 여기, 여기서도 마찬가지.
네.
이십 세 이상으로.
네.
<laughs> 그러니까 사십 년을 그냥 돌고 돌아서 또, 또, 이게 전쟁을 저 결국 <laughs> 하지도 못하고, <laughs> 그 전쟁에 나가려는 사람 사십만, 사십, 사십 년이 지나서 다 죽어버린 거예요.
원위치에서 또다시 조사해야 돼. <laughs> 네.
이제 다시 정비를 해야 되니까 인구조사를 하는 거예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압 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예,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이십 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예. 예. 자, 이제 전쟁 준비를 하는 거죠. 네. 예. 자, 여기에, 예.
이스라엘의 장자는 르우벤이라. 르우벤 자손은 하녹에게서 난 하녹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니 이는 르우벤 종족들이라.
어,
계수된 자가 사만 삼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노엘, 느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음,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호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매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이백오십 명을 삼켜, 삼켜 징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음, 음, 어, 어, 어. 자, 이제 뭐 모든 아들들이 안 죽은 게, 아, 이제 일부는,
음.
일부, 일부가 안 죽었다는 말이죠.
일부는, 예, 일부는 안 죽었다.
예.
이제 여기 아들들은 아들 이야기, 후손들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성경에서 항상 아들 이야기할 때는 후손인지 진짜 아들인지 봐야 대부분 다 후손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예.
아버지도 마찬가지고. 자, 시므온.
시므온 자손의 종족은 이러하니 느무엘에게서 난 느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네. 음.
이는 시므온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이만 이천이백 명이었더라.
자, 이만 이천이백 명. 여기서 우리가 한번 족보를 전체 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증감표도 같이요. 이 표를 보면은 오늘 이제 이십육 장이 다 나옵니다. 아까 르우벤 지파가 일 차 조사할 때 이렇게 됐고, 이제 오늘 이 차 조사 이야기만 나오거든요. 이게 다 비교해 놨습니다. 이게 르우벤 지파, 지파가 이제 증감, 증감이 이천칠백칠십 명이 줄어버린 거예요. 르우벤 지파가. 그래서 아까, 아까 여기, 여기서 이 본문에서 이 반역에 참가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잠깐 그렇게 돼 있고요.
아비람과 다단, 예, 예, 그, 그, 그 후손들이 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예.
죽었잖아요.
다, 다 죽어서 그래, 뭐, 이제, 뭐, 전체적으로 뭐, 그, 하여튼, 예, 놨고, 이 증감률까지 다 했는데, 예, 가장 많이 이제 증감한 이제 족속이 여기 이제 므낫세 지파예요. 므낫세 지파. 와, 육십삼 퍼센트나 증감했어요. 그리고 가장 많이 이 감소한 데가 어디예요?
시므온 지파.
시몬 지파가 왜, 왜 이랬습니까? 이만 삼천 명 죽었다 했는데,
네.
이만 사천 명 죽을 때 아마 그 시므리하고
아, 이만 삼천 죽을 때, 예,
예.
고스비 사건에 가장 많이,
이제, 아, 어.
그게 동참, 예, 예,
예, 연루가 된 거겠죠.
그러니까 이 시몬 지파는 오다 오면서 점점 점점 쪼그라지고, 상당히 처음에는 인구가 많았어요.
그런 것 같아요. 네.
점점점 쪼그라져 가지고 이게 나중에 유다 지파에 소-, 예속돼 가지고 이름 자체도 없는 어떤 그런 게 나옵니다. 이 단 지파도 이제, 이제 좀 상당히 큰 지파였는데, 에, 나중에 이제 그 어, 북쪽으로 이사를 가고 우상을 섬기고 이러다, 이러다 보니까 단 지파가 나중에 없어져 버리죠.
네.
그래서 아, 계시록에서는 <laughs> 단 지파가 안 나오는 어떤 그런 게 있는데, 예, 자, 오늘 여기서 이런 이제 나중에 다시 이 표로 돌아오더라도 다시 한번 아, 우리 이 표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증감이 예, 그 표를 보면은 이게 이제 천팔백이십 명만 줄었다. 이게 사십 명 광야 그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고 없는데, 예, 결국 뭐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뭐 거의 그대로라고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사십 년 동안 여호와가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줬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갓지파,
갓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스본에게서 난 스본 종족과 학기에서 난 학기 종족과 순이에게서 난 순이 종족과 <clears throat> 오스니에게서 난 오스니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예, 어, 음, 어, 예,
이는 갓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백 명이었더라.
어, 어. 자, 예, 사만 오백 명, 아, 갓지파는 예, 많이 이제 좀 많이 줄었어요.
음. 네.
아, 십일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자, 유다지파 나오는데요. 자, 십구 절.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이라.
예.
이 에르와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몰에게서 난 하몰 종족이라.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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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네, 네. 자, 칠만 육천오백 명이었더라. 자, 그래서 지금 오늘 이 순서가요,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이게 이스라엘 그게 돼 있죠.
예.
음, 잠깐만요. 요 순서가 이게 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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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 예, 이제 유다 지파, 서, 남동, 서, 어, 웨스트, 이 서, 어, 북, 이렇게 나와요. 어, 요, 요, 요 순서대로, 어, 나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유다 지파는 요렇, 요렇습니다. 유다 지파는 어떻게 해요? 어, 조금 늘었습니다. 예. 아, 유, 유로 비율은 예, 플러스 이 점 오오 <laughs> 이렇게, 예, 늘었고요. 자, 다음에, 다음에, 예, 이십삼 절 잇사갈 지파 보겠습니다.
잇사갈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아에게서 난 부니 종족과 야숩에게서 난 야숩 종족과 시므온에게서 시므론에게서 난 시므론 종족이라.
음, 어, 시므론.
이는 잇사갈 종족들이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삼백 명이었더라.
어. 자, 이사갈, 이사갈 지파가, 이사갈 지파도 많이 늘었습니다. 그죠? 여기 이제 플러스 아, 십팔 점 이 퍼센트가 늘었, 늘었고요.
네.
자, 이제 다음에 스불론, 스불론 하겠습니다.
스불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렛에게서 난 세렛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레엘에게서 난 얄레엘 종족이라.
음, 음.
이는 스불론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육만 오백 명이었더라.
자, 이제 스불론, 스불론은 얼마나 늘었습니까? 조금 늘었습니다. 플러스 오 점 사 퍼센트, 어, 늘었고요. 그 다음에, 요셉 종족이 나오는데요. 자, 요, 요, 요셉 종족 보겠습니다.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므낫세의 자손 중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어, 어, 음,
마길이 길르앗을 낳고 길르앗에서 난 자손은 길르앗 종족이라.
음,
길르앗 자손은 이러하니 아이에셀에게서 난 이에셀의 종족과 헬렉에게서 난 헬렉 종족과 아리스엘에게서 난
음, 음.
아스르, 아스리엘.
아리스엘 종족과 아스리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은 아들이었고 딸뿐이라.
아스리엘. 어, 어, 어,
그 딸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 디르사니 이는 므낫세의 종족이라.
어, 어, 어.
계수된 자가 오만 이천칠백 명이었더라.
자, 이제 므낫세, 므낫세 종족에 한번 보겠습니다. 므낫세, 이제, 므낫세 종족이 지금 엄청나게 많이 늘었죠. 이렇게 보니까.
네, 네.
그죠? 어, 많이 늘었고, 지금 므낫세 종족 중에서 누가 지금 이름, 이게 지금 이름이 누가 돼 있습니까?
저기 스불로와
슬로브핫의 딸들의 이름이 나와요.
슬로브핫 또지인데 이게 슬로브핫이 누구예요? 마길이, 이제 마길.
네.
예, 이제 마길 이야기가요. 창세기 보면은, 창세기 오십 장에 보면은, 집사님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에브라임 맞죠?
어, 예.
에브라임의 자손 삼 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이 지금 뭐예요? 지금 요 가문 한번 이야기해 보십시오. 예, 아까 우리가 연구를 했는데, 어,
그러니까 지금 마길이 므낫세한테서 났다 했잖아요.
예.
그럼 므낫세는 요셉한테서 났으니까
이게 역대기에도 나오죠.
네.
네. 예.
그러면은 마길은 요셉의 손자가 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마길의 아들을 요셉이 양육했다는 거는 그러면 요셉의 어, 증손자를, 예, 증손자를 요셉이 양육했다.
음, 음. 정손자, 예. 예.
이렇게 되는 거겠죠.
예. 그래서 지금, 아, 우리가 이렇게 보면요. 이게 지금 아까, 아까 이야기하는 이스이 마길 종족인데 지금 슬로브핫이 다음 장에 보면 슬로브핫의 딸들의 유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다른 딸들은 가만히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딸들은 별난 거예요.
네. 그러면 이 딸들은 벌써 여기서부터 인구 조사한 데서부터 딸들 이름이 거론이 되네요.
어, 이, 그렇죠. 그러니까 뭐, 뭐냐니까 상당히 영향력이 있는 그런 딸들이다라는 거예요.
네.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족보를 한번 조사를 한번 해봤는데요. 슬로브핫으로 그러니까 검색을 하면요, 상당히 이렇게 많은 이게 족보가 이렇게 나옵니다. 역대상, 여호수아, 민수, 민수기에도 여러 번 나오고요. 이제 이게 지금 아까 슬로브핫인데 우리 한번 도표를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야기해 보세요. 네.
예, 금방 우리가 읽었던 그 민수기 이십육 장에 나오는 슬로브핫 이름이 이렇게 나오는, 여기에 나오는 이 민수기 이십육 장에 나오는 슬로브핫은 이 도표를 보면 그 슬로브핫이 두 명이 나오거든요.
음. 음. 네. 예. 어. 예, 예, 여기 또 슬로브핫이 나. 그 슬로브핫이 또 나오죠.
네.
예, 두 명, 두, 두 개 이름이 두 개가 나오는데 아마 동명이인 같아요.
예. 네. 네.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전체 우리가 종합적으로 본 겁니다.
예, 근데 이름은,
네.
네.
예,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어, 슬로브핫, 위에 슬로브핫은 누구냐면은, 어, 므낫세의 둘째 아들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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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대상에 보면은 음, 둘째 아들로 나오고 딸들이, 딸들밖에 없었다.
네.
그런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예.
근데 오늘 본 이렇게 슬로브핫은 한참 밑에 내려가면 이게
그렇죠.
네.
마길의 후손이죠.
예, 마길의 후손으로 쭉 내려가잖아요.
예, 마길의 주, 예, 마길의 후손으로.
네.
마길의 후손으로 내려가는데, 이 아까 마길은 그 요셉의,
네. 어.
예.
예, 아까 창세기에
손,
네.
나왔잖아요.
정손자죠.
예, 요셉의, 예, 손주잖아요.
손주, 손주, 손주.
예, 예.
손주인데 마길의 그 아, 아이를
어.
음.
어.
요셉이 양육했다.
예.
음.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길르앗하고 그 길르앗 형제들을 요셉이 양육했다.
어.
이제 이렇게 되는
그렇죠.
네.
거겠죠.
그렇죠. 어.
그럼 마길로 내려가서 길르앗으로 내려가서 헤벨로 내려가서 슬로브핫이 나오는데, 여기 나오는 슬로브핫이 바로 민수기에 나오는 딸들 이름이 거론되는데
어. 음. 예. 어.
음.
음.
슬로브핫의 딸들이 다섯 명 나오잖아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이 딸들이 굉장히,
어.
음.
어, 똑똑했다는 거죠.
네. 에브라임 자손 보겠습니다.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 수델라에게서 난 수델라 종족과 베겔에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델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음. 음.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삼만 이천오백 명이라.
음.
이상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어. 자, 그러니까 지금, 어, 에브라임 지파는 얼마나 늘었어요? 어, 에브라임 지파는 줄었네.
네, 줄었네요.
네, 사실 에브라임 지파가 좀 교만한 게 있어요. 어, 왜냐하면은 그 야곱이 오른손으로 축복을 했거든요.
음, 많이 줄었네요.
<laughs> 나중에 이제 이 참 에브라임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 베냐민 지파 이런 사람들이 이런 지파들이 상당히 참 문제를 많이 일으키죠.
그러니까 교만할 수밖에 없죠.
네, 예, 항상 그래서 아, 그랬습니다.
네.
또 그 다음에 어, 보겠습니다. 다음 멘문 지파, 베냐민 지파 보겠습니다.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릇과 나아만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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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릇에게서 난 아릇에게서 아릇 종족과 나아만에게서 나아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육백 명이었더라.
자, 사만 이게 지금 얼마나 증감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베냐민, 예, 베냐, 아니, 베냐민 보니까 이십팔, 아, 예, 이, 예, 이십, 이십팔, 이십팔 퍼센트나, 예, 정, 여기서는 증감이 많이 됐습니다.
네. 많이 증가됐습니다. 네.
나중에 이제 예, 또 사사기 가서는 또 문제를 일으키죠.
네.
자, 이제 다음에 단지파 보겠습니다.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아, 네. 아,
수함 모든 종족의 계수된 자가 육만 사천사백 명이었더라.
예. 단지파는 본래 많았어요. <laughs> 많은데, 아, 이제 광야에서 거의 이제, 어, 그 수준으로 유지를 했던 걸, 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자, 아셀 지파를 보겠습니다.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브리아에게서 난 브리아 종족이며 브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기엘에게서 난 말기엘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음, 음, 음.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오만 삼천사백 명이었더라.
이 헤벨이라는 이름이 또 나오네.
네.
네.
앞에 나오고 아셀, 이 세라도 또 나오고, 이 성경의 동명이인이 굉장히 많아요.
음. 네.
사실 뭐 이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러시아에는요 같은 이름이 너무 많아요. 성도 같고 이름도 같아가지고 <laughs> 너무 헷갈림이 많다는데, 이제 성경도 이제 그런, 아, 부분이 있습니다. 어, 이 아셀이 와, 많이 늘었죠. 어, 이게 지금 이십, 이 지금 베냐민도 많이 늘었는데 아셀이 이십팔 퍼센트가 이제 늘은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납달리 지파를 보겠습니다. 납달리 지파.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구니에게서 난 구니 종족과 여셀에게서 난 예, 여, 예설 종족과 살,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음, 어, 어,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사만 오천사백 명이었더라.
음. 자, 이게 여기 보니까 납달리 지파가 좀 줄었네요. 그죠?
네.
네. 좀 줄은 걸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자, 오십, 오십일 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계수된 자가 육십만 칠천, 아, 천칠백삼십 명이었더라.
네. 자, 오늘 그러니까 지금 도표 다시, 다시 가야 되겠네. 그죠? 전체, 전체적으로 이게 어떻게 해요?
네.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
이십 세 이상 싸움에 나갈 만한 사람.
네, 네. <laughs>
<laughs> 이제 이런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계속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음, 예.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아, 아,
그 다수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아. 여기는, 여기는 실력대로 얻는 게 아니죠.
네.
어, 저거 뭐 공산주의부터 하면 더 하죠. <laughs> 그냥 나누라, 그냥. 아, 지금 우리나라는 뭐 조금 이렇게 부자들 거 나누면은 뭐 세금 어떻게 한다면 난리가 나죠. 성경은 이렇게 공평하게 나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십칠 절 보겠습니다.
레위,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네.
자, 이 유명하죠. 이제 게르손, 예, 고핫, 뭐라, 예,
고핫에게서 난 고핫 종족과 므라리에게서 난 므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립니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아, 아,
고핫은 아므람을 낳고 아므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벳이니 레위의 딸이요 애굽에서 레위에게서 난 자라.
아, 아,
그가 아, 아므람에게서 아론과 모세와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는 나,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여호와 앞에 드리다가 죽었더라.
아, 아. 자, 이게 이제 요, 요 이야기, 이게 이 사람들 실수한 걸요, 반드시 짚고 넘어가고 있어요.
네.
이게 본래 이게 이 소환, 그러니까 소환 안 해도 되는데 반드시 소환하고 있습니다.
그냥 안 짚어줘도 될 것 같은데. 예. <laughs>
지금 레위 종족의 인구 증감을 잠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레위는 이만 삼천 명인데 삼 장으로 가면은 몇 명이었냐? 일 개월 이상 된 자가 몇 명이었다고? 이만 이천 명인데, 이 사실 조금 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게 있는데 한번 아까 이야기했는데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예, 실제로 이렇게 계산해 보면요, 이 그 레위, 레위 아들이 세 명이잖아요.
예. 음. 네.
그 세 명, 육천이백 명, 칠천오백 명, 팔천육백 명, 이제 그 민수기 삼 장에서 나오는데 그 세 개를 더하면 이만 이천삼백 명이 나와요.
예. 음. 예. 어. 예. 예.
근데 여기 성경에는 이만 이천 명이라고 나오거든요.
음. 예, 예, 예.
그럼 삼백 명은 어디 갔냐 이렇게 되는데, 예, 그 삼백 명은 어떻게 되냐면은 이제 쿠마시라는데 유대인들이 보는 그 책을 보면은 삼백 명이 레위인 중에서도 장남이다 이거죠.
예, 여기 나, 나오죠? 네. 예. 음. 음. 예. 음. 음.
그래서 그 장남은 하나님 거다.
음.
그러니까 계산을 안 했던 거예요.
음.
그래서 이만 이천이백 명이라고 어, 삼 장 삼십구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실제적으로는 이만 이천삼백 명이었으니까 모르겠어요.
어. 어. 어.
이 계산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여하튼 증감으로 볼 때는 예,
어. 저 이만 삼천 명 이렇게 됐는데, 그러니까 레위인들은 뭐 거의 증감이 없었다.
네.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한 조금은 증감했죠. 그래, 저, 증가했죠.
지금
그렇죠.
증가.
조, 조금 뭐, 뭐, 그냥 그, 그 숫자는, 예.
음.
자, 계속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예.
그렇죠. 네. 예. 예.
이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었음이었더라.
네. 예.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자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음이니라.
어. 자, 여기서 이제 <laughs> 이야기를 한 게 이루어진 거예요.
네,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laughs> 예. 아. 아. 자, 하나님, 하나님 말씀이 그대로 우리가 이루어진 걸 우리가 이제, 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이 차 인구조사를 했는데 이제는 하나님 말씀이 진짜잖아요. 어, 굉장히 이들이 이제 이제서야 사십 년이 지나고서야 진짜 이 믿음이 생긴 거예요. 이제 진짜 요단강을 건너갈 수 있게 된 거예요. 우리도 지금 요단강이 남아있죠?
네.
어, 우리도 사십 년을 해서 우리 요단강은 뭡니까? 이 이스라엘 자손들의 요단강하고 다르죠. 예, 저도 이제 나이 육십이 돼 가니까 아, 요단강을 건널 준비가 돼 가고 있구나라는 걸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든지 그분의, 그분에 따라 순종하면 하나님 우리 살려주시고요. 아, 복을 주시고 또 뭐랬어요? 아, 생육하고 아, 번성하는 이런 놀라운 복이 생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번성한.